야, 이거 맛있어.
왜?
이거 독 있는 물고기다.
왜?
이거 빙송 소라게, 소라게. 아니, 그래.
버려?
이거는
그래.
에이, 이거 맛이 없다.
아, 보내주세요.
내가 먹게.
얘 죽었네?
살아있어. 다 떨어지네, 애들은. 아빠 줄게.
아빠 놀고 싶었는데.
내가 줄게. 거기 있어.
저기 잡으면 아무것도 못해. 아빠 이렇게 잡으면 아무것도 못해.
응, 소라게.
이렇게 잡으면 아무것도 못해.
그러네.
이렇게? 똑같지?
응. 이거 뭐야? 닭간.
발 냄새 심한.
뭐야? 우리
아빠 낚시도 하니 안 돼?
그때는 안 가져왔다.
아빠 하나 더 있지? 어디 있어?
아, 가보자. 아이, 가봐. 이거야, 이거.
여기는 아무것도 없어,
여기 있어.
지금 새우 한 마리 들어있지?
이거 뭐야?
다 먹었다.
야, 이거 만지면 안 돼.
왜?
이거 독 있는 고기다.
왜?
아, 큰일 난다, 이거.
뭐야?
야,
어떤 감동이야?
이거 그거보다 더 아파, 이거. 엄청 아파, 이거.
죽어?
이거 그거다. 여기 찔리면은,
민호 이걸로 좀 찍어줘봐.
그거. 찔리면은 엄청 아프다. 아파 보이지, 딱 봐도.
응.
여기 찔리면은, 이게 작다고, 귀엽다고.
너의 종류가 뭐야?
아, 이거 아빠 이름 기억이 안 나네, 지금.
쏠 감동이.
아이고, 이거 이름 뭐더라?
강치?
하여튼 살려주자, 어쨌든.
나 돔 아니야, 돔?
살리는 것까지 찍어.
내가 발로 차을래.
발로 차지 마.
발로 차서. 아빠 살살 톡 밀어줘.
너 이렇게 밀어, 엄마도.
아.
으쌰, 으쌰, 으. 쏠 감동이라니까.
오늘은 많이, 어쨌든 입금하고. 내일 되면 있을 수도 있겠다, 맞지? 응.
약간 실망한 것 같은데.
내일 저녁에는 또 있을 수도 있어. 나 이거 안 나?
아, 못 찍어?
앞으로 없나? 이것도 조심.
아, 네, 아니. 내가 보낼게. 좀,
응, 넣어줄게.
끌어보내, 뭐? 여기 마지막 하나, 내 똥말에 넣는 게 저기 좀 운동
가자. 우리 거 아니야.
아무것도 없나? 아무것도 없다. 아이, 개 한 마리 있네. 맞지?
크다.
아니, 너무 작은데.
먹자.
아, 뭐.
오, 잠깐만. 오, 하나 들어있다.
오.
엄마!
우와. <laughs>
아빠 이건 먹으면 안 돼?
그래. 어, 이거 뭐야. 베도라치, 아기 베도라치 한 마리.
엄마 이것도 뭘까?
진짜 아기다.
되돌아치하기.
지호가 아기 베도라치 보고 싶어 했는데 아까. 어서 풀어줘. 뜨거울라, 민호 손이.
보내준다. 민호야, 개는 보내준다.
아니, 좀 보자.
에이, 관찰도 못하고 보내주네.
어, 냄새.
머리통은 내가 그냥.
요번에 좀 멀리 던졌다.
애기도 돼.
소라? 어, 소라 그렇네.
먹을까? 야, 안녕. 아빠 얘 먹으면 안 돼?
소라?
걔는 먹어도 되겠다, 민호야.
한 개 가지고 있네. 이게
먹을 거야.
손질해서 뭐 라면 같은 데 넣어줄게.
난 라면.
한 개 넣어.